이 복된 시간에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출애굽기 34장 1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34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 134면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다듬어 만들라. 네가 깨뜨린 처음 판에 있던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아침까지 준비하고 아침에 시내산에 올라와 산 꼭대기에서 내게 보이되 아무도 너와 함께 오르지 말며 온 산에 아무도 나타나지 못하게 하고 양과 소도 산 앞에서 먹지 못하게 하라. 모세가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깎아 만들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그 두 돌판을 손에 들고 여호와의 명령대로 시내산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실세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리라. 모세가 급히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이르되 주여, 내가 주께 은총을 입었거든 원하건대 주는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이는 목이 뻣뻣한 백성이리이다. 우리의 악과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삼으소서. 아멘. 오늘 함께 읽은 이 34장은 출애굽기 그 신학의 중심축이라 불리는 장입니다. 하나님의 그 성품에 대해서 나오게 되고, 그리고 우리 선포된 이 하나님의 성품은 앞으로 이 구약 성경 가운데 여러 성경 인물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이제 언급할 때 쓰게 되는 <clears throat> 그런 문장이기도 합니다. 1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다듬어 만들라. 내가 깨뜨린 처음 판에 있던 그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언약이 파기가 되었습니다. 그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우상 숭배를 했었던 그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과의 그 언약이 파기가 되고 또 그런 안타까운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세를 통하여서 다시 이 언약의 파기에서 언약의 재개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호와께서는 모세에게 돌판을 깎아서 만들어라. 내가 너에게 처음에 보아줬던 만들어 주었던 그 돌판과 같이 돌판들을 처음과 같이 깎아서 만들어 오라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모세는 아침까지 그것을 준비하고 아침에 시내산에 올라가서 꼭대기에 올라가 하나님과 이제 독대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말 그대로 독대였습니다. 이 산 전체에 아무도 오르지 말게 하였으며 또한 아무도 나타나지 못하게 하였고 심지어는 짐승조차 양과 소조차 산 앞에서 먹지 못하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과 모세와의 완전한 독대, 그리고 이것을 준비하고 이것을 막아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을 이 말씀 가운데서 다시금 선포하고 계신 것입니다. 모세가 이렇게 올라가 하나님을 만났는데 여호와께서 강림하십니다. 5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여호와 이름을 선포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구름 가운데 강림하셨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그 강림 사건을 바라보게 되면 구름이 있거나 연기가 있거나 그렇게 자욱한 그런 가운데서 강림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볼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구름과 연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임재를 이제 우리 가시적으로 가리는 모습을 볼 수 있고 그 영광이 가득한 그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쓰셔서 여호와 이름을 선포하시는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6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아멘. 이 말씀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그 성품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에 대해서 하나님이 직접 그것을 알려주시는 부분입니다. 먼저 자비롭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비는 히브리어로 라훔이라는 말인데요. 이 말은 태, 그러니까 복중에 있는 그 태를 의미하는 그 단어와 동일한 어근을 쓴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복중에 있는 아기를 향해서 짓는 그런 자비의 모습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이것이 그 신약에서 보면은 무리를 불쌍히 여겨서 그 이적을 보이시는데 예수께서 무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그 모습이 이 자비라는 그 단어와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은 은혜로우신 분이십니다. 은혜라는 것은 그 무언가 대가를 바라고 행하는 것이 아니라 대가 없이 값 없이 그저 선물로 주시는 관대함이 바로 은혜라는 것입니다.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십니다. 노하기를 더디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그 분노가 사람들의 그 죄를 처리하기 전에 식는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인자가 많다라는 것은 여기서 이 인자는 헤세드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이 헤세드는 그냥 일반적인 그 사랑보다 훨씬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랑의 그 주체가 되실 때 끊임없는 사랑, 그리고 밀고 나가는 사랑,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냥 이게 사랑이라는 그 의미보다 더 훨씬 큰 의미 속에서 그 사랑을 받아야 되는 존재에게 끊임없이 사랑을 부어주고 그것을 넘치게 하는 것이 바로 이 헤세드, 인자가 많다라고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진실이 많다라는 것은 완전히 신뢰할 수 있고 믿을 만한 분이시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그런 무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놀라운 그 자비하심, 그러니까 그 복중의 그 태를 바라보면서 어머니가 그 아기를 바라보면서 그 자비로움을 나타내듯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바라볼 때 그런 자비하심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뭔가 대가를 바라고 주시는 것이 아니라 값 없이 관대함으로써 우리에게 허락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그 놀라운 그 분노를 나타내시기도 하지만 그 분노의 그 죄를 처리하기 전에 식어서 그것을 표현하지 않는 분이시기도 합니다. 그리고 사랑보다 훨씬 큰 사랑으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분이시며 정직하고 신뢰한 분, 믿을 만한 분이 바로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이 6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인자를 천대까지 베푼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헤세드의 그 사랑을 천대까지, 그러니까 영원히 베푸신다라는 말이죠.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시며 인자를 천대까지 베푸시는, 영원히 베푸시는 우리 하나님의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을, 벌을 면제하지는 않으십니다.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시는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에 대해서는 결코 쉽게 여겨서는 아니 되고, 죄는 분명 그 결과가 있다라는 것, 심판이 있다라는 것, 벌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인자를 영원히 베푸시는 그 하나님, 하지만 이것을 갚으시는 것은 자손 3, 4대까지만 나타낸다는 그 모습, 그 영원에 비해서 그 벌을 행하시는 그 모습은 아주 작다라는 것을 우리는 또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이렇게 하나님의 그 놀라우심을 나타내니까 모세가 급히 엎드려서 경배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말씀을 드립니다. 주님, 제가 주님께 은총을 입었거든 원합니다. 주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십시오. 이는 목이 뻣뻣한 백성입니다. 우리 악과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주님의 기업으로 삼아 주십시오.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다시금 삼아 주십시오 라고 말하면서 엎드리는 모습을 우리는 바라보게 됩니다. 이 언약이 다시금 이어지게 되었을 때, 제 언약이 세워지게 되었을 때 이것을 바라보게 되면 그저 하나님의 놀라운 그 일하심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해보면 여호와 하나님의 그 성품을 닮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이 이스라엘의 재언약이 세워질 때에 결코 그 이스라엘이 잘했기 때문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개가 완전했기 때문에, 온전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루어진 것이 결코 아닙니다. 도리어 지금도 목이 뻣뻣하다라고 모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목이 뻣뻣하다라는 이 말씀은 사실 그 금송아지를 숭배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목이 뻣뻣한 백성이다라고 말씀하셨던 모습입니다. 근데 지금 그 말씀을 다시금 가지고 와서 모세는 여전히 목이 뻣뻣한 이 백성들을 주님 용서해 주시고 악에서 죄를 사하여 주시고 당신의 기업으로 삼아 주십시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 제 언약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했기 때문에, 그들이 온전했기 때문에, 모세가 그것을 잘했기 때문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그저 말 그대로 하나님의 선물이었습니다. 일방적인 은혜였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가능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이 또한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을 닮아가는 그 모습이어야 하겠습니다. 거저 놀라운 그 구속의 은혜를 받았으니 우리도 거저 다른 사람들에게 주님의 그 모습을 나타낼 수 있는 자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이 세상을 품고 자비의 모습을 나타내고 좀 더 배려하는 모습, 용서하는 모습, 화를 내어서 선포하기보다 그것을 품어주고 포용하는 그 모습, 그리고 사랑의 의미보다 훨씬 큰 그 사랑으로 다른 사람을 품어주고 아껴주는 모습, 그리고 정직한 모습, 신뢰가 되는 그 모습, 하나님의 그 모습을 닮아가는 저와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그 성품과 우리의 모습을 한번 비교하여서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안에 자비가 있는지, 우리 안에 은혜가 있는지, 우리는 성내기를 너무나 쉽게 하질 않는지, 인자와 진실이 정말로 많은 그 모습인지 우리 이 새벽 가운데 돌아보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지 못한 우리의 모습들이 있다면 주님 앞에 내려놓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뜻을 정하여 하나님, 우리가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으신 그 하나님을 본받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주님의 그 성품을 나타내길 소망합니다. 비록 부족하지만 주 앞에 뜻을 정하여 달려나가길 원하오니 주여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가는 아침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개인이 가지고 온 그 기도 제목까지 우리 하나님 앞에 아뢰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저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그 귀한 성품을 우리에게 선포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버지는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사랑이 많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주여 부족한 그 모습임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그들에게 인자를 천대까지 베푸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해당되겠습니까? 주여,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에게도 해당됨을 주 앞에 고백합니다. 아버지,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을 아버지 의지하며 아버지 그 하나님을 닮아나갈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안에 정말 노하기를 더디하는 모습이 있습니까? 아버지, 그저 버럭버럭 우리의 그 혈기를 나타내고 아버지 선포하며 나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안에 포용하고 품어주고 아껴주는 그 사랑의 마음이 있습니까? 아버지, 되려 하나님의 그 모습보다는 세상에 가까운 그 모습으로 살아갔던 우리의 모습을 주 앞에 고백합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주님 앞에 다시금 구하며 주님의 그 일하심을 다시금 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아버지 겸손한 자였기에 제 언약이 이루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여전히 목이 뻣뻣한 백성이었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아버지 받아주셨고 아버지 그들과 다시금 새 언약을 세워주시는 것을 바라봅니다. 주여 아버지, 우리 안에 여전히 목이 뻣뻣한 우리 모습들이 있습니다. 이 시간 주 앞에 내려놓으며 겸손한 모습으로 나아가길 원하오니 주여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그 거룩한 성품을 본받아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그 거룩을 나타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세상과는 다른 구별된 그 모습 우리 안에서 나타나길 원합니다. 말이 달라지길 원합니다. 행동이 달라지길 원합니다. 또한 혼자서 하는 그 생각이 달라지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이 새벽에 드리는 주 앞에 드리는 믿음의 고백 가운데 힘 더하여 주시고 오늘도 그렇게 담대히 살아갈 수 있는 주님의 권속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